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준비하십시오. 왜냐하면 첫 십만을 모으기 위해 일곱 가지를 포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삼에서 오 년 동안 사회생활, 편안함, 맛, 즐거움, 휴가, 패션, 인정, 모두, 완전히. 그리고 대부분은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 극단적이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나는 다른 방법을 찾을 것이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찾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수학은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첫 십만을 위해서는 희생이 필수입니다. 정주영은 했습니다. 모든 부자가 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하고 싶지 않다면? 그렇다면 이 영상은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오늘 당신에게 고통스러운 진실을 보여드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일곱 가지 희생. 피할 수 없습니다. 논쟁의 여지가 없습니다. 준비되었습니까? 음, 첫 십만을 모으는 평균 시간은 십오 년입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삼에서 오 년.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왜냐하면 부자들은 일곱 가지를 포기하기 때문입니다. 삼에서 오 년 동안 완전히 무자비하게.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너무 가혹하다 라고 말합니다. 나는 내 인생을 살고 싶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십오 년이 지납니다. 여전히 영입니다. 정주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첫 십만이 가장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다음 백만은 쉽게 오기 때문입니다. 그는 일곱 가지 희생을 했습니다. 오 년 동안. 오늘 당신에게 이 일곱 가지 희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왜 대부분의 사람들이 할 수 없는지. 왜냐하면 그들은 편안함에 중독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독이 그들을 가난하게 유지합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정주영은 서른한 세였습니다. 전쟁 후 모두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오 년 안에 십만 원을 모으겠다. 친구들은 웃었습니다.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일곱 가지를 포기했습니다. 첫 번째 희생은 사회생활입니다. 정주영은 오 년 동안 외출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과의 저녁 식사? 없습니다. 술자리? 없습니다. 파티? 없습니다. 영화? 없습니다. 카페? 없습니다. 그는 집과 일터 사이만 오갔습니다. 매일. 예외 없이. 친구들은 처음에 이해했습니다. 바쁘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는 여전히 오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은 화가 났습니다. 너무 자기중심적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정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그를 초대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외로워졌습니다. 하지만 정주영은 알고 있었습니다. 사회생활은 비싸다는 것을. 저녁 식사 한 번 오천 원, 한 달에 사 번 이만 원, 일 년에 이십사만 원, 오 년이면 일, 이십만 원. 이것은 그의 목표의 십이 배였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저녁 식사 한 번에 세 시간, 한 달에 열두 시간, 일 년에 백사십사 시간, 오 년에 칠백이십 시간. 이것은 삼십 일입니다. 전체 한 달 사회생활에 낭비됩니다. 음, 정주영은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결정했습니다. 오 년 동안 사회생활 없음. 완전히. 그것은 고통스러웠습니까? 예. 외로웠습니까? 예. 그러나 필요했습니까? 절대적으로. 왜냐하면 첫 십만은 모든 것을 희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니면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두 번째 희생은 저렴한 집에 사는 것입니다. 정주영은 가장 저렴한 방에 살았습니다. 작았습니다. 어두웠습니다. 추웠습니다. 화장실은 공용이었습니다. 부엌은 없었습니다. 난방은 최소한이었습니다. 친구들은 그의 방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 더 좋은 곳으로 이사하지 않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당신은 일하고 있습니다. 여유가 있습니다. 정주영은 웃었습니다. 여유가 있다는 것이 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렴한 방, 월 만 원. 좋은 아파트, 월 삼만 원. 차이, 월 이만 원. 일 년에 이십사만 원. 오 년에 일, 이십만 원. 다시 열두 배의 목표. 정주영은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머물렀습니다. 작은 어두운 추운 방에. 오 년 동안. 방문객들은 불편했습니다. 그들은 동정했습니다. 불쌍한 정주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정주영은 불쌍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전략적이었습니다. 그는 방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잤습니다. 그리고 떠났습니다. 방은 수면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인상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편안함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기능. 그리고 그것은 충분했습니다. 오 년 후 정주영은 더 좋은 곳으로 이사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 그는 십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만은 더 많은 십만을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희생은 하루 두 끼 식사입니다. 정주영은 하루에 두 번만 먹었습니다. 아침과 저녁. 점심은 없습니다. 간식은 없습니다. 커피는 없습니다. 단지 물. 친구들은 걱정했습니다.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정주영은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충분히 먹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단지 더 적게 자주.
하루 세 끼, 일일 오천 원, 한 달 십오만 원, 일 년 일 팔십만 원, 오 년 구백만 원, 구십 배의 목표. 이것은 거대했습니다. 하루 두 끼, 일일 삼천 원, 한 달 구만 원, 일 년 일, 공팔공 공공공 원, 오 년 오, 사십만 원, 차이 삼, 육십만 원. 이것만으로 서른여섯 배의 목표를 절약했습니다. 하지만 돈만이 아닙니다. 시간도 있습니다. 점심 식사 한 시간, 준비 플러스 식사 플러스 청소. 하루에 한 시간, 일 년에 삼백육십오 시간, 오 년에 일, 팔백이십오 시간. 이것은 칠십육 일입니다. 이 개월 이상 점심 식사에 낭비됩니다. 정주영은 그 시간을 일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추가 소득, 추가 저축, 복리 효과. 그것은 어려웠습니까? 예. 특히 처음에. 그는 배고팠습니다. 오후에 피곤했습니다. 하지만 몸은 적응했습니다. 이 개월 후 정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더 가벼워졌습니다. 더 집중되었습니다. 더 생산적이었습니다. 그는 발견했습니다. 적게 먹는 것은 약점이 아닙니다. 그것은 힘입니다. 네 번째 희생은 본업 플러스 부업 열여섯 시간 일입니다. 정주영은 하루 열여섯 시간 일했습니다. 본업 여덟 시간, 부업 여덟 시간, 수면 여섯 시간, 식사 퍼 위생 두 시간, 나머지 영 시간. 친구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언제 쉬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정주영은 웃었습니다. 오 년 후에요. 본업은 안정적인 수입을 제공했습니다. 월 오만 원, 일 년에 육십만 원, 오 년에 삼백만 원. 이것은 목표의 삼십 배였습니다. 충분합니까? 아니요. 왜냐하면 생활비가 있기 때문입니다. 방세 음식 교통 기타, 월 삼만 원. 본업에서 월 이만 원만 저축할 수 있습니다. 일 년에 이십사만 원, 오 년에 일, 이십만 원, 목표의 열두 배, 충분합니까? 거의. 하지만 정주영은 더 빠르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부업을 시작했습니다. 저녁과 주말, 추가 월 삼만 원, 일 년에 삼십육만 원, 오 년에 일, 팔십만 원, 합계 삼백만 원, 목표의 서른 배, 훨씬 낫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잔인했습니다. 하루 열여섯 시간 일, 오 년 동안 휴식 없음, 주말 없음, 휴일 없음. 그의 몸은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의 마음은 저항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계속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단지 오 년, 그리고 오 년 후 자유. 다섯 번째 희생은 휴가 없음입니다. 정주영은 오 년 동안 휴가를 가지 않았습니다. 전혀. 여름에도, 겨울에도, 명절에도. 친구들은 여행을 갔습니다. 바다, 산, 외국. 그들은 사진을 공유했습니다. 행복한 얼굴, 아름다운 장소. 정주영은 보았습니다. 그리고 부러웠습니까? 아니요. 그는 계산했습니다.
평균 휴가, 주당 오십만 원, 교통 플러스, 숙박 플러스, 식사 플러스 활동. 일 년에 일 회, 오십만 원, 오 년에 이, 오십만 원. 스물다섯 배의 목표, 거대합니다. 또한 시간, 주당 칠 일, 일 년에 칠 일, 오 년에 삼십오 일. 한 달 이상 휴가에 낭비됩니다. 음, 정주영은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휴가는 재충전이 아닙니다. 그것은 중단입니다. 당신은 모멘텀을 잃습니다. 리듬을 잃습니다. 그리고 돌아올 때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그것은 비효율적입니다. 더 나은 것, 일관성, 매일, 휴식 없이, 오 년 동안. 그런 다음 나머지 인생 동안 휴가. 음, 친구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당신은 기계가 아닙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휴식이 필요합니다. 정주영은 동의했습니다. 하지만 다르게. 그는 매일 휴식했습니다. 여섯 시간 수면, 매일. 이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일주일의 휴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 년 후 정주영은 첫 휴가를 갔습니다. 이 주. 그리고 그것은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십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십만은 자유를 의미했습니다. 죄책감 없는 휴가, 스트레스 없는 휴가, 진정한 휴가. 여섯 번째 희생은 삼 년 동안 새 옷을 사지 않는 것입니다. 정주영은 삼 년 동안 새 옷을 사지 않았습니다. 그는 같은 세 벌의 옷을 입었습니다. 매주 빨았습니다. 낡았습니다. 색이 바랬습니다. 해졌습니다. 친구들은 알아챘습니다. 새 옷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정주영은 웃었습니다. 왜요? 이것들은 여전히 작동합니다. 평균 연간 의류 지출 이십만 원, 삼 년에 육십만 원, 여섯 배의 목표, 정주영 영 원, 절약 육십만 원. 이것은 육십 퍼센트의 목표였습니다. 하나의 범주에서. 엄청납니다. 하지만 더 깊은 것이 있었습니다. 옷은 정체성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옷으로 판단합니다. 낡은 옷은 실패자, 새 옷은 성공자. 정주영은 실패자처럼 보였습니다. 삼 년 동안 사람들은 그를 동정했습니다. 그를 과소평가했습니다. 그를 무시했습니다. 그것은 상처를 줬습니까? 예. 특히 처음에. 그는 판단을 느꼈습니다. 경멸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는 계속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외모는 일시적입니다. 부는 영원합니다. 삼 년의 판단 대 평생의 존경. 선택은 명확했습니다. 삼 년 후 정주영은 새 옷을 샀습니다. 좋은 옷. 그리고 사람들은 알아챘습니다. 당신은 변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뭔가 다릅니다. 정주영은 웃었습니다. 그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같았습니다. 단지 이제 부자였습니다. 그리고 부는 모든 것을 바꿉니다.
어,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희생은 친구의 압력에 저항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정주영의 친구들은 그를 구두쇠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은 그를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를 비웃었습니다. 그들은 그를 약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인생을 즐기는 방법을 모른다 라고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상처를 줬습니다. 정주영은 설명하려고 했습니다. 나는 십만을 모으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친구들은 웃었습니다. 그게 뭐, 돈이 모든 것은 아니야. 정주영은 포기했습니다. 설명하는 것을 멈췄습니다. 그는 계속했습니다. 음, 시간이 지났습니다. 친구들은 그를 잊었습니다. 그들은 계속 그들의 삶을 살았습니다. 저녁 식사, 술, 파티, 영화, 휴가, 새 옷, 재미. 그들은 행복했습니까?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또한 부러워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모두 빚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축은 없었습니다. 자유는 없었습니다. 음, 오 년 후 정주영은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는 다르게 보였습니다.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차분했습니다. 자유로웠습니다. 친구들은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야? 정주영은 웃었습니다. 나는 십만을 모았습니다. 침묵. 그런 다음 질문들. 어떻게? 정주영은 말했습니다. 일곱 가지 희생, 오 년. 당신들이 구두쇠라고 부르던 것. 친구들은 깨달았습니다. 정주영은 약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강했습니다. 그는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미래는 도착했습니다. 그들의 미래는 여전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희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편안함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편안함은 그들의 비용이었습니다. 으, 이제 일곱 가지 희생을 검토해 봅시다. 첫째, 사회생활 없음, 오 년. 완전히. 둘째, 저렴한 집, 편안함을 연기. 셋째, 하루 두 끼 식사, 사치 없음. 넷째, 본업 플러스 부업, 십육 시간. 다섯째, 휴가 없음, 중단 없음. 여섯째, 새 옷 없음, 삼 년. 일곱째, 친구 압력에 저항, 구두쇠 감수. 이 일곱 가지는 극단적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극단적입니다. 하지만 필요합니까? 절대적으로. 왜냐하면 첫 십만은 다릅니다. 그것은 특별합니다. 그것은 기초입니다. 그것 없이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것으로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음, 정주영은 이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일곱 가지 희생을 했습니다. 오 년 동안. 그것은 쉬웠습니까? 아니요. 그것은 고통스러웠습니까? 예. 그것은 가치가 있었습니까? 절대적으로. 왜냐하면 오 년 후 그는 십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십만으로 그는 더 많은 것을 만들었습니다. 음, 십 년 후 그는 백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십 년 후 천만, 삼십 년 후 일억, 기하급수적 성장.
모두 첫 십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모두 오 년의 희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편안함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사회생활, 좋은 음식, 좋은 집, 휴가, 새 옷, 친구의 인정, 이 모든 것들이 좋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들은 포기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것입니다. 편안함은 중독입니다. 그리고 모든 중독처럼 그것은 비용이 있습니다. 편안함의 비용은 자유입니다. 당신이 편안함을 선택할 때마다 자유를 잃습니다. 오 년, 십 년, 이십 년. 그리고 당신은 깨닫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영입니다. 여전히 빚이 있습니다. 여전히 갇혀 있습니다. 으, 정주영은 다르게 선택했습니다. 그는 오 년 동안 불편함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평생 자유를 얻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생 편안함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평생 갇혀 있습니다. 거래는 명확합니다. 어느 것을 원합니까? 네, 일부 사람들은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나는 내 삶을 살고 싶어요. 오 년을 낭비하고 싶지 않아요. 정주영은 대답할 것입니다. 당신은 오 년을 낭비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오 년을 투자할 것입니다. 그리고 투자는 수익을 가져옵니다. 평생 수익. 는 다른 사람들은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너무 극단적이에요. 중간 길이 있어야 해요. 정주영은 웃을 것입니다. 중간 길? 네. 그것은 십오 년이라고 불립니다. 당신은 오 년 대신 십오 년을 걸릴 수 있습니다. 선택은 당신의 것입니다. 하지만 수학은 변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나는 다릅니다. 나는 더 빠른 방법을 찾을 것입니다. 정주영은 진지해질 것입니다. 더 빠른 방법은 없습니다. 오직 더 어려운 일뿐입니다. 당신이 더 열심히 일하면 더 빨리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희생이 필요합니다. 항상. 핵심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첫 십만은 희생을 요구합니다. 일곱 가지 희생. 삼에서 오 년 동안. 이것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그것은 필수입니다. 모든 부자가 이것을 했습니다. 정주영, 워렌 버핏, 모두. 그리고 당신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단지 삼에서 오 년. 그리고 오 년은 빠르게 지나갑니다. 당신은 삼십 세입니까? 오 년 후 삼십오 세가 될 것입니다. 삼십오 세는 젊습니다. 그리고 십만으로 자유롭습니다. 대안은 오 년을 즐기십시오. 그리고 삼십오 세에 여전히 영입니다. 여전히 갇혀 있습니다. 선택은 명확합니다. 음, 정주영은 종종 말했습니다. 삶은 짧습니다. 하지만 오 년은 더 짧습니다. 오 년을 투자하십시오. 그리고 나머지 삶을 즐기십시오.
이것은 지혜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당신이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음, 실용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일곱 가지 희생 목록을 만드십시오. 각각에 대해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이것을 할 수 있습니까? 정직하게 대답하십시오. 만약 아니오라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러면 첫 십만이 십오 년 걸릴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또는 결코. 만약 예라면 시작하십시오. 오늘, 지금, 연기하지 마십시오. 친구 중 한 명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는 이십오 세에 이 일곱 가지 희생에 대해 들었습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너무 극단적이다. 나는 다른 방법을 찾을 것이다. 그래서 그는 그의 길을 갔습니다. 사회생활을 즐겼습니다. 좋은 집에 살았습니다. 하루 세 끼를 먹었습니다. 여덟 시간 일했습니다. 매년 휴가를 갔습니다. 새 옷을 샀습니다. 친구들을 기쁘게 했습니다. 음, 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는 삼십오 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저축의 오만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반, 그는 정주영에게 왔습니다. 당신이 옳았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들었어야 했습니다. 정주영은 웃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 오 년, 일곱 가지 희생, 사십 세에 십만을 가질 것입니다. 친구는 시작했습니다. 삼십오 세에 오 년 동안 일곱 가지 희생을 했습니다. 사십 세에 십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 계속했습니다. 사십오 세에 오십만, 오십 세에 이백만, 오십오 세에 은퇴했습니다. 자유롭게, 행복하게. 그는 정주영에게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은 나를 구했습니다. 정주영은 웃었습니다. 나는 당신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당신을 구했습니다. 선택함으로써. 이제 실용적인 실행 계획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합니까? 대답은 간단합니다. 오늘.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여기 단계별 가이드가 있습니다. 음, 일 단계 현재 상황 계산입니다. 종이를 가져오십시오. 월 소득을 적으십시오. 그런 다음 모든 지출을 나열하십시오. 방세, 음식, 교통, 오락, 옷, 기타, 모든 것. 정직하게. 그런 다음 빼십시오. 소득 지출는 저축. 이것이 당신의 기준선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충격을 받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축이 거의 영이거나 마이너스이기 때문입니다. 이 단계, 목표 설정입니다. 십만, 오 년. 이것은 연간 이만입니다. 월 일, 육백육십칠, 주당 삼백팔십오, 일일 오십오. 갑자기 관리 가능하게 보입니다. 일일 오십오. 당신은 이것을 할 수 있습니까? 예. 만약 당신이 일곱 가지 희생을 한다면. 삼 단계, 각 희생의 영향을 계산하십시오. 사회생활 중단은 월 이만 절약. 저렴한 집으로 이동 즉시 쓰는 월 이만 절약.
하루 두 끼는 월 육만 절약. 부업 추가는 월 삼만 소득. 휴가 없음는 연간 오십만 절약, 월 사만 이천. 새 옷 없음는 연간 이십만 절약, 월 만 칠천. 합계 월 십팔만 구천. 이것은 목표의 백십삼 배입니다. 여유가 있습니다. 실제로 월 오만만 필요합니다. 하지만 여유는 좋습니다. 예상치 못한 비용을 위해. 사 단계. 우선순위를 정하십시오. 모든 일곱 가지를 즉시 할 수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괜찮습니다. 우선순위를 정하십시오. 가장 큰 영향부터 시작하십시오. 일 위, 하루 두 끼, 월 육만. 이 위, 부업, 월 삼만. 삼 위, 사회생활 중단, 월 이만. 사 위, 저렴한 집, 월 이만. 이 네 가지만으로 월 십삼만입니다. 목표를 초과합니다. 오 단계, 추적 시스템을 설정하십시오. 매일 저축을 추적하십시오. 노트북을 구입하십시오. 또는 스프레드시트를 사용하십시오. 매일 저녁 기록하십시오. 오늘 얼마를 벌었습니까? 얼마를 썼습니까? 얼마를 저축했습니까? 매주 합계를 계산하십시오. 매월 검토하십시오. 진행 상황을 보는 것은 동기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동기는 일관성을 유지합니다. 육 단계, 환경을 설계하십시오. 유혹을 제거하십시오. 친구들에게 말하십시오. 나는 오 년 동안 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소셜미디어를 삭제하십시오. 신용카드를 잘라내십시오. 현금만 사용하십시오. 배고플 때 식료품 쇼핑을 하지 마십시오. 유혹이 적을수록 쉽습니다. 칠 단계, 지원 시스템을 찾으십시오. 혼자 하지 마십시오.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을 찾으십시오. 파트너, 형제자매, 친구, 매주 확인하십시오. 진행 상황을 공유하십시오. 서로를 책임지게 하십시오. 정주영은 혼자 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파트너는 오십 퍼센트 더 쉽게 만듭니다. 팔 단계, 작은 승리를 축하하십시오. 천만. 축하합니다. 스스로에게 보상하십시오. 하지만 현명하게 돈을 쓰지 마십시오. 대신 좋아하는 영화를 보십시오. 무료 집에서. 좋아하는 음식을 요리하십시오. 값싼 산책을 하십시오. 무료 건강. 작은 승리는 모멘텀을 유지합니다. 구 단계, 좌절을 예상하십시오. 어떤 달은 어려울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비용, 질병, 비상사태. 괜찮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조정하십시오. 이번 달에 월 일, 육백육십칠을 저축할 수 없다면 월 팔백을 저축하십시오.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완벽은 적입니다. 진행이 목표입니다. 네, 십 단계, 오 년 비전을 시각화하십시오. 매일 아침 눈을 감으십시오. 오 년 후 자신을 상상하십시오. 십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느껴지나요? 자유롭습니다. 자신감이 있습니다. 옵션이 있습니다. 이 느낌이 당신을 계속 움직이게 합니다. 고통스러운 날에, 외로운 날에, 의심스러운 날에.
또 다른 친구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녀는 이십팔 세였습니다. 간호사, 월 소득 삼백만 원. 하지만 저축은 영. 왜냐하면 그녀는 월 삼백만을 썼기 때문입니다. 좋은 아파트, 좋은 음식, 좋은 옷, 매주 친구들과 외출, 매년 해외 휴가. 그녀는 즐겼습니다. 하지만 또한 불안했습니다. 나는 삼십삼 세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녀는 정주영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녀는 결정했습니다. 오 년, 일곱 가지 희생, 삼십삼 세에 일억 원. 그녀는 시작했습니다. 사회생활을 중단했습니다. 저렴한 스튜디오로 이동했습니다. 하루 두 끼를 먹었습니다. 야간 근무를 추가했습니다. 부업, 휴가를 취소했습니다. 새 옷을 중단했습니다. 친구들은 그녀를 구두쇠라고 불렀습니다. 그녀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첫 해가 가장 어려웠습니다. 그녀는 외로웠습니다. 배고팠습니다. 지쳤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추적했습니다. 매일. 그리고 십이 개월 후 그녀는 이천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목표의 이십 퍼센트. 그녀는 놀랐습니다. 정말 효과가 있어. 이 년 차가 더 쉬웠습니다. 그녀의 몸이 적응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십사 개월에 사천삼백만, 목표의 사십삼 퍼센트, 절반 이상. 삼 년 차가 가장 쉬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것은 습관이었기 때문입니다. 자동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끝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삼십육 개월에 육천칠백만, 목표의 육십칠 퍼센트, 거의 도착했습니다. 사 년 차에 그녀는 가속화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승진했기 때문입니다. 더 높은 급여, 하지만 같은 지출. 따라서 더 많은 저축, 사십팔 개월에 구천삼백만, 목표의 구십삼 퍼센트, 너무 가까웠습니다. 오 년 차, 육십 개월. 그녀는 세었습니다. 백칠, 공공공, 공공공원, 목표를 초과했습니다. 그녀는 삼십삼 세였습니다. 그리고 자유로웠습니다. 그녀는 정주영에게 감사 편지를 썼습니다. 그는 이미 죽었지만 당신의 이야기가 제 삶을 바꿨습니다. 저는 오 년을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평생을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이 힘입니다. 이것이 첫 십만의 마법입니다. 그것은 당신을 바꿉니다. 당신의 정체성을 바꿉니다. 당신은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창조자입니다. 당신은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느낌은 무가격입니다.
마지막 조언 하나, 타이밍에 대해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는 너무 늙었습니다. 나는 너무 젊습니다. 지금은 나쁜 시기입니다. 이것들은 변명입니다. 진실은 최고의 시간은 항상 지금입니다. 당신이 이십오 세입니까? 완벽합니다. 삼십 세에 십만. 당신이 삼십오 세입니까? 좋습니다. 사십 세에 십만. 당신이 사십오 세입니까? 여전히 좋습니다. 오십 세에 십만. 하지만 경제가 나쁩니다. 그렇습니다. 항상 나쁩니다. 정주영은 전쟁 후에 시작했습니다. 최악의 경제. 하지만 그는 성공했습니다. 왜냐하면